네, 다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소절씩 하면은 따라서 해주기 바랍니다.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승가에 귀의합니다. 두 번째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두 번째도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두 번째도 승가에 귀의합니다. 세 번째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세 번째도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세 번째도 승가에 귀의합니다. 예, 손 내리십시오. 예, 오늘 4월 초하루 법문은 금강경의 제5분 열의 실견분과 제6분 정신희유분을 설하겠습니다. 수보리야 어이운나오 가이신상으로 견열의 부와 훈련이다. 세존이시여 불가이신상으로 득견열했니 하이고요 열애 신소설 신상은 즉비신상일세니라. 불이고 수보리 하사대범소유상이 계시 헌망이니 약견재상 비상으면 즉견열애니라. 무아미타불.
금강경 제5분 여리실견분, 실다운 진리를 보라. 금강경은 뭐냐면은 있는 그대로 보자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우리들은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상으로 또한 모든 것을 다 상으로 내가 내 마음속에 지어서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어떤 것은 크다 적다, 이쁘다 밉다, 이러한 상을 지어서 보는 겁니다. 그렇게 볼 것 같으면은 있는 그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모든 상을 여의고 볼 줄 알아야 있는 그대로 볼 수가 있다. 제5분은 실다운 진리로서 있는 그대로 보자는 겁니다. 수보리야, 부처님이 수보리, 해공 제1 수보리가 말하되 어이운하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가히 신상으로서, 가히 몸 모양으로서, 몸 모습으로서 견여래부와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못 보겠느냐? 상대편을 평가하고 상대편을 볼 때에 여러분들은 무엇으로서 그 상대편을 실답게 볼 수 있느냐? 나한테 잘해주면 좋은 사람이고 나한테 잘못해주면 나쁜 사람이고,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부처님을 볼 때에 몸 모양으로서 가히 부처님을 볼 수 있겠느냐, 볼 수 없겠느냐고 부처님은 바로 수보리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보리가 대답하기를 불량이다 세존이시여, 몸 모양으로서는 진짜의 부처님을 배울 수 없습니다. 불가의 신상으로 득견여래니라. 가히 몸 모양으로서는 여래 부처님을 얻어보지 못합니다. 하이고요, 무슨 까닭으로 몸 모양으로서 볼 수 없느냐? 여래 소설 신상은 즉비 신상일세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신상은 곧바로 신상이 아님일세. 당시 여쭌 그 신상도 또한 몸 모양이 아니라.
불이 고 수보리하사대, 부처님이 또한 수보리에게 다시 말씀하시되 범소유상 계시허망 약견재상 비상이면 즉견여래니라. 금강의 제일 중요한 그러한 사구 게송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듣고 많이 수지독송하고 그렇게 했을 겁니다. 범소유상, 무릇 상이 있는 바 것들은 다 허상한 줄 알아라. 허상인 줄 알라. 상이라는 것은 모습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생기고 이것은 책상이요 걸상이요 모든 그러한 것들, 또한 내 마음속에 뭔가 크다 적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다 관념 속에 있는 것들은 다 험한 것이다. 내 마음속에 이렇게 재는 것도 헛된 그러한 관념, 생각으로서 이렇게 재는 것이지 어떤 것이 크고 어떤 것이 작냐 이 말이죠. 내 마음속에 뭔가 하나의 잣대를 두고 그것보다 더 크면은 크다고, 그것보다 적으면 적다고 하고, 내 마음속에 하나의 상을 두고 이렇게 생기면 예쁘다고 이렇게 생기지 않다면 밉다라고 이렇게 늘상 그러한 관념을 둔다는 거예요. 이러한 것도 실제로 그러한 마음이 참된 마음이 있는 게 아니고 허상으로 지어서 잣대를 하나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맞으면은 예쁘다, 거기에 맞지 않으면 밉다, 거기에 크면은 크다, 작으면 작다라고 늘 그러한 상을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무릇 있는 바 상은 다 헛된 것이다, 이렇게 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지 아니할 때 우리는 어떻게 생기냐? 집착이 생겨서 집착이 생김으로 고통이 따르기 때문에 모든 건 다 허상으로 볼 줄 알아야 된다. 약견재상 비상이면 만약에 모든 상이 상이 아닌 줄 그렇게 볼 것 같으면은 즉견여래다. 곧바로 여래를 볼 것이다. 수보리야, 부처님을 뵐 때, 부처님을 볼 때 몸 모양으로 볼 수 있느냐? 그러니까 수보리는 이미 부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볼 수 없습니다, 부처님.
부처님께서 몸 모양이라는 것은 몸 모양이 아닌 줄 이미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 수보리야, 모든 상이 있는 것은 다 헛된 것이라. 상이 상이 아닌 줄 볼 것 같으면은 진짜의 여래를 볼 것이다. 우리들은 불단에 있는 부처님을 통해서 부처님의 이면의 부처님을 볼 줄 아는 그러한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니까 수보리가 또한 묻기를, 수보리가 백불어나 사대 세존나 바유중생이 등문연시 언설장구하고 생신신부와 불고 수보리 하사대 막작시설하나 열애 멸후 500세의 유지계 수복자하야 오차장구의 능생심심하야 이차이실하리니 당지시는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에 이종성근이라 이어무량 천만불소의 종재성근하야 문시장구하고 내지 일념이라도 생정신자니라. 수보리야 여래 실지실견 시제중생이 등여시 무량복덕이니라. 아이고요 시제중생이 무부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하며 무법상하야 영무비법상이니라. 이고요 시제중생이 약심치상하면 즉이차가인 중생이니라. 약치법상이라도 즉차가인 중생수자며 하이고요 약치비법상이라도 측창하인 중생수자일세니라. 시고로 불응치법이며 불응치비법이니 이시의고로 열애상설하사대 여등비군이라. 지하설법을 여별류자라 한나니 법상응사어등 하항비법이니란나.
제가 이제 말씀하고자 말씀드리고 했던 것이 제6분입니다. 수보리야, 무릇 상이 다 허상하는 것이다. 상이 상이 아닌 줄 알 것 같으면 여래를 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수보리가 또 부처님께 묻습니다. 세존아 파유 중생이, 부처님, 만약에 어떤 중생이 등문여시 연설장구하고 생신신부와, 어떤 중생, 깨닫지 못한 중생이 이와 같은 말과 장구를 듣고 생신신부와 실다운 믿음을 낼 수 있습니까? 이와 같은 장구라는 것은 무릇 상 있는 것이 다 험한 것이다. 상이 상인 줄 알 것 같으면, 볼 것 같으면은 부처를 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부처님, 중생들이 그런 말을 들으면 과연 믿음을 내겠느냐? 불단 위에 부처님이 또 계시는데 저런 것이 다 허상이다. 저거의 상이 아닌 줄 알 것 같으면 진짜 여래를 볼 거라고 이렇게 하면은 어떤 중생이 그걸 믿겠습니까? 이 말입니다. 중생들이 그 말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그런데 그 말을 믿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수보리가 질문하는 거예요. 불고 수보리 하사대 막작시설하라. 부처님이 수보리에게 고하되 막작시설, 이런 말을 짓지 말라. 너는 쓸데없는 걱정들 하지들 말라. 무릇 상 있는 것을 다 허상이다. 상이 상이 아닌 줄 볼 것 같으면은 진짜 여래를 볼 거라 하니까 어떤 중생이 그 말을 진짜로 믿겠습니까? 그 말을 알아듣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막작시설하라. 너는 쓸데없는 말을 짓지 말라. 괜한 걱정은 하지 말라. 여래 멸후 후 500세에, 여래 멸후라는 것은 부처님께서 돌아가신 후 500세라는 것은 500세 이렇게 나누어서 하다 보면은 2500년 후에 말법시대 때에 유직의 수복자는 계를 지니고 복을 닦는 자는 바로 말법시대에 지금 여기에 앉아 계신 모든 불자와 같은 이 험한 말법시대에 계도 지니고 열심히 공덕을 짓는 자, 수복자, 복을 닦는 자는 어차장구에, 이 장구에 능생신심하야, 능히 믿는 마음을 내어서 이차이실하리니라. 이것을 실다움을 삼는다. 말법 시대에 불법을 믿고 또한 계를 지니고 공덕을 늘 닦는 자는 이 장구, 무릇 상 있는 것은 다 허상이다. 상이 상이 아닌 줄을 볼 것 같으면 여래를 본다는 이 말을 듣고 능히 생신심부와 믿는 마음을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다움을 삼다. 당지시는 마땅히 알라 이 사람, 말법 시대에 중생들이 불법을 믿고 계를 지니고 열심히 닦는 이 사람은 불어 일불 삼사오불 이종성근이라. 한 부처님, 두 부처님, 셋, 넷, 다섯 부처님께 성근을 심는 자가 아니다. 말법 시대 때에 계를 지니고 공덕을 쌓고 복을 닦고 열심히 불법을 믿고 닦는 자는 전생에 한 부처님, 두 부처님, 셋, 넷, 다섯 부처님 처소에 선근, 좋은 공덕을 심는 자가 아니다. 그럼 어떤 자냐? 이어무량 천만불소의 이종 선근하야 문시 장구하고 내지 일념이라도 생정신자니라. 전생에 한 부처님, 두 부처님, 셋, 넷, 다섯 부처님에게 선근을 심는 자가 아니고, 그럼 어떤 자냐? 이미 무량 천만불소, 한량이 없는 천만 부처님 처소에서 모든 선근을 심었기 때문에 이 장구, 이 경전의 글귀를 듣고 들으면은 내지 일념이라도 한 생각이라도 바로 생정신자니라. 청정한 믿음을 내는 자이라. 여래 실지 실견 시제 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이라. 부처님은 다 이 사람을 볼 것이며 이 사람이 그러한 복덕을 얻을 것 줄 알며 이 모든 중생들이 이와 같은 한량없는 복덕을 얻을 줄을 다 알고 있노라.
여러분들은 말법 시대에 이렇게 부처님의 계를 지니고 복을 닦고 또한 불법을 지키고 열심히 수행한 것은 전생에 한 부처님, 두 부처님, 세 부처님께 선근을 심는 자가 아니고 이미 천만 부처님 처소에 이미 착한 공덕을 심었기 때문에 부처님 금강경을 얘기해도 다 믿고 다 알고 또한 깨끗한 믿음을 내는 생정신자다는 거예요. 청정한 믿음을 내는 자다. 아무리 누가 불교를 비방하거나 불교를 어떻다고 해도 여러분들은 그 믿는 마음이 굳은 것은 이것은 전생에 한 부처님, 두 부처님에게 선근을 심은 게 아니다는 거예요. 이미 천만 부처님 처소에 공덕을 심었기 때문에 부처님의 법문을 듣기를 좋아하고 또한 삼보에 귀의하기를 좋아하고 또한 선근을 닦기를 좋아하고 또한 부처님 계를 지니기를 좋아하는 것이다. 전생에 한 부처님, 두 부처님, 셋, 넷 부처님의 처소에서 그러한 공덕을 짓는 자가 아니다. 이미 말법 시대에 계를 지니고 복을 닦는 자는 다 천만 부처님 처소에서 공덕을 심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수보리야 막작시사라. 너는 쓸데없는 괜한 걱정을 하지 말라. 이미 말법 시대에 그러한 말을 혹시나 뭐 믿을까 안 믿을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이미 말법 시대에 그러한 계와 또한 복을 짓고 공덕을 짓고 또한 부처님 법을 지키려고 열심히 닦는 자들은, 중생들은, 불자들은 이미 천만 부처님 처소에서 이미 선근, 좋은 공덕을 지었고 쌓았기 때문에 아무리 말법 아니라 우말법이라도 열심히 수행하는 것이다. 이것은 다 부처님이 다 알고 다 보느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기에 오신 모든 불자님들은 다 전생부터 열심히 천만 부처님 처소 이미 공덕과 또한 수행과 선근을 심었기 때문에 금생에 이런 말법 시대에도 부처님 법이 좋아서 이 도량에 와서 열심히 공덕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올해는 연등 축제가 바로 중요 무형문화재 122호로 등록이 되는 그러한 해였습니다. 다른 때보다도 더 많은 우리 조계사 신도님들이 오셔서 함께 연등 축제에 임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부처님 경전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가족의 의미란 뜻인데, 부처님께서 코살라국 사와티 기원정사에 계실 때 어느 날 우가따 사리라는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부처님께 기원정사에 계실 때에 한 바라문에게 말씀하시기를, 선남자는 가족의 부양을 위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재물을 모아야 하고 경제적으로 처자나 권속들을 보살펴 행복하게 해야 할 것이다. 자, 부처님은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재산을 모아야 하고 경제적으로 처자나 권속들을 보살펴 행복하게 해야 되는 것이다. 무엇 때문에 가족이라 말하는가? 가족의 의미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무엇 때문에 가족이라 말하는가? 선남자가 집에 살면서 식구들이 즐거울 때 같이 즐거워하고 식구들이 괴로워할 때 같이 괴로워하며 일을 할 때 같이 뜻을 모아 일하기 때문에 가족이라 한다. 가족의 의미입니다. 가족이라는 것은 바로 슬플 때 함께 슬퍼하고 즐거울 때 함께 기뻐하고 일할 때 함께 일을 할 때에 함께 뜻을 같이 모아서 일을 할 때 이게 가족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다 같은 불자죠. 석가모니 한 가족입니다. 한 형제고, 다 가족은 즐거울 때 함께 즐거워하고 슬플 때 함께 슬퍼하며 일을 할 때 함께 일을 하며 뜻을 함께 모으는 것이 바로 불가다 이 말입니다. 즐거울 때 함께 즐거우고 일이 있으면 함께 일을 하고, 우리는 하나의 불가의 그러한 공동체인 겁니다. 며칠 있으면은 초팔일 봉축 법요일입니다. 함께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함께 뜻을 같이 하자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바로 오늘 여기에 조계사 도량에 오신 모든 불자님들은 아무리 말세를 할지라도 전생에 부처님 처소에서 천만불 부처님에게 다 선근을 심었기 때문에 그 신심이 대단하기 때문에 오늘도 부처님의 계를 지니고 또한 불법을 지키며 또한 공덕을 쌓고 수행하기 것들은 다 전생에 지었던 그러한 공덕이며 또한 우리가 함께 하는 것은 불가의 한 가족이라는 겁니다. 슬플 때 함께 슬퍼해 줄 줄 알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할 줄 알고 일이 있으면 함께 일할 그러한 뜻을 함께 모으는 그러한 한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2차 인연 공덕으로 우리 모든 불자님의 가정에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함께하기를 빌면서 바라면서 간단하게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